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, 귀한 생명의 선물과 아침마다 새롭게 하시는 자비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제 마음과 생각을 모든 죄와 근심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으로 채워 주옵소서. 매일 주님의 임재 안에서 빛 가운데 걷게 하시며 완전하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신뢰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여, 저의 구주이시며 대속자이신 주님, 저를 은혜와 평강으로 덮어주시고 모든 악에서 지켜 주옵소서. 매 순간의 선택에 지혜를 주시고 모든 어려움을 견딜 힘을 주시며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. 제 말과 행동이 주님의 성품을 드러내어 주의 이름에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. 성령 하나님, 제 안에 거하시며 제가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. 시험 가운데 인내를, 섬김 가운데 기쁨을, 진리를 담대히 전할 용기를 부어 주옵소서. 가정과 일터, 모든 관계 속에 주님의 평안을 채워주셔서 제 삶이 주의 나라를 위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. 전능하신 하나님, 저의 과거와 현재, 미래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. 해가 뜨는 아침부터 지는 저녁까지 제 삶의 모든 날을 축복해 주옵소서. 제 가족과 친구, 그리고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흘려보내셔서 주님의 영광이 제 삶을 통해 항상 드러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